안녕하세요. 저희 집에 예쁜 클레마티스가 두 송이가 피었네요. 너무 예쁘죠? 지금 그림에는 이 그림 보고 제가 샀는데요. 실제로 실물이 이렇게 생겼네요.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. 또 하나는 두 개 샀는데요. 하나는 이렇게 흰색에 핑크빛 나는 테두리가, 그지요? 가운데 테두리가 핑크색으로 줄무늬가 있네요. 이거 샀거든. 아직 그 꽃은 피지는 않았고요. 지금은 언제 꽃 필까 지금 계속 매일 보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거는 겹이거든요. 또 다른 두 개가 저쪽에 심어져 있는데요. 그것도 토종 그 으아리 하나 하고요. 그거는 겹이 아니고 그냥 홑겹이거든요. 그거는 보라색입니다. 그것도 너무 예쁘죠? 역시 꽃은 클레마티스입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예, 요거는 작살나무. 지금은 싹이 한참 났습니다. 작살나무도 보라색으로 열매가 맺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작년에 샀거든요. 예, 요거는 작살나무고요. 요 바위솔은 제가 포트 레드 와인인데요. 이 화분이 엄청 크거든요. 이 항아리에 이렇게 이 화분에 두 포기, 한 포기 6,000원씩 두 포기 샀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답니다. 원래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요, 색상이 너무 예쁘고, 예, 바위솔한테는 이 날씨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멀리서 가운데 있는 요거는 한 20년 넘은 단풍나무인데 몇 년 전에 2년 정도 됐나 죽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뭐 뽑아내려고 그러니까 그냥 그렇고 그냥 두었습니다. 옆에는 초롱꽃이고요. 초롱꽃도 흰색으로 피면은 너무 예쁘답니다. 네, 장미도 요거 15,000원 주고 샀는데 작년에 샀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. 장미 이제 피려고 꽃 피려고 이렇게 봉오리가 나 있네요.
네, 겹 연보라색, 보라색 클레마티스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